시작해보자고. 몰라요. 일단 적상산법. 아씨, 영장징천의 노련한 등지까지 나오네. 피필판 아이돌? 강펀치? 뭐야 이거? 아, 일단 한번 해보자. 아를레키노 과부하파 이번 방은 프린스팟인데 일단 한번 해보자고요. 아니 잠깐만, 뭐야 이씨 이거. 자, 플린스 1돌 전무 갑시다.
달빛이 내리는 밤이 선물을.
괜찮은데? <laughs> 아직 성유물이 세팅이 다 안 된 건데 괜찮은데? 자, 이번 방이 불이라고? 한번 해보자고. 어? 잠깐, 그냥 빨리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자꾸 나선이 오늘 왜 111이냐? 그냥 내실을 잘 다지는 사람이 승리인데? 그냥 원푼 안 쓸게요. 그냥 득 하고. 아니 근데 내가 그냥 플린스가 그냥 겁나 센 거 같아 그냥. 자, 한 번 봐 벌써 갔는데? 자꾸 왜 아까부터. 아 잠깐만, 사랑 왜 이렇게 단단해 씨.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얘도 그거야? 로뜨기 있어? 방금 데미지가 확 들어갔는데? 이게 금방 깰 것 같은데 솔직히? 자, 보여드리지.
어딜 도망가?
근데 나 야구다 잘못 쓰고 있다 아까부터. 왜 이네파 거 뺏고 있냐? 뭐야 끝났어. 야, 녹화 12분밖에 안 했어. 아니 나선 유튜브 각이 안 나와. 가차 한 번만 눌러줄까요? 유튜브 각이 안 나왔는 대신에 일단은 한번 10연차만 해줄게요. 어차피 10연차에서는 어차피 이게 나오지가 않지만은 그나마 나에게 비틱이란, 비틱했으니 나도 비틱해야지. 안돼, 여러분들이 비틱하려면 1000치를 내놓고 비틱을 하시기 바랍니다. 내 방송은 오로지 나만 비틱을 할 수 있는.
자디코.
아, 야라났네? 근데 네페르는 도대체 왜 이런 거야? 야, 네페르는 꿀 꽉꽉 먹으셨네 아주. 와, 콜롬비나 개사기 쳤는데 어째서 콜롬비나보다 네페르가 더 가관인데? 저런 날도 있는 거죠. 죄송한데 두 번 터진 거는 좀 마음이 아파요.